다음 기사는 2024년 12월 기사입니다. 시점으로 보면 그렇게 오래된 기사는 아니고 또 여전히 유효한 내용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시사경제신문의 12월 23일자 기사이고요. 2025년 전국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22% 감소하고 이것은 2021년 이래 가장 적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 보면 2025년 전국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22% 감소했다는 것이고, 어느 정도 수치냐면 총 23만 7천 세대입니다. 서울은 증가하고 있지만 반면에 이제 수도권과 지방 전체적으로 보면 27%가 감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방은 17%가 감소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하반기부터 신축 미등기 아파트에 대한 후취담보대출이 제한된다는 것이고, 결국은 잔금 리스크가 확대된다는 의미가 크고요. 이번 기사는 입주 물량을 통해 실물 주택 공급의 흐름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가 될 것 같습니다. 2025년 아파트 입주는 전국적으로 22% 감소하고 2021년 이후에 가장 적은 수준이 될 것인데요. 서울은 대규모 정비사업 완료로 단기적으로는 물량이 오히려 높지만 수도권 전체적으로 보면요, 경기가 가장 낮습니다. 마이너스 42%, 그리고 인천이 마이너스 28%, 거의 급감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공급 절벽 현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방도 전체적으로는 줄지만 경남 충청권에서는 일부 지역의 증가세가 나타나고 있어서 지역별 편차가 좀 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지방에서는 경남 김해시 신문동에 있는 김해율하 더 스카이시티 제니스 앤 프라우 단지가 있습니다. 두산이랑 코오롱이 참여했죠. 전체가 3,764세대입니다. 그리고 충북의 혁신도시 등 14,810세대가 예정되어 있고요. 충남 아산 등의 12,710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에서 더 주목할 부분은 바로 하반기부터 시행될 후취담보대출 규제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후취담보대출 규제라는 것은 등기 이전 상태의 주택이죠. 미등기된 신축 아파트일 텐데요. 이것을 담보로 설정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입주 예정자가 잔금을 치르기 위해서 먼저 대출을 신청하고 이제 받은 후에 등기 이후에 담보를 취득하는 그런 대출 방식입니다. 전형적인 방식이죠. 결국은 이제 등기가 끝나기 전에 대출을 받아서 잔금을 치르는 그런 전형적인 방식들이 차단이 됐다는 의미이고요. 미등기 신축 아파트 입주 예정자들이 잔금 조달에 이제 어려움이 더 커지게 된 것입니다. 실제 수요가 주춤한 상황에서 입주 물량까지 줄어든다면 시기적으로 두 가지 영향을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단기적으로는 전세 공급이 감소가 되겠죠. 이러한 영향 때문에 전세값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신규 분양시장의 위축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크다는 것이죠. 입주 물량 감소는 단지 공급의 문제를 넘어서 수요, 금융, 거시정책이 모두 이제 얽힌 복합적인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데, 특히 방금 말씀드렸던 후취담보대출 제한은 2025년 하반기 입주자들에게는 실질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